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지난 구월 십칠일 미국 라스베가스에서는 그 세계 복싱 그 격돌이 있었습니다. 에, 미들급 통합 챔피언인 에, 카자흐스탄의 골로프킨 선수, 바로 어머니가 한국계고요. 외할아버지가 어, 강, 일제강점기 시대에 이제 그 연해주로 어, 이주한 우리나라 피가 흐르는 골로프킨 선수, 어, 삼십칠 전 삼십칠 승의 기록을 가지고 있는 골로프킨 선수의 그 챔피언 벨트에 그 도전자인 알바레스, 멕시코의 알바레스가 도전했습니다. 오십일 전 사십구 승 일 무 일 패는 게 대단합니다. 이 선수의 에, 타이틀 매치가 있었습니다만 다 아다시피 십이 회까지 갔습니다만은 무승부로 결국은 그 이 골로프킨 선수가 타이틀을 방어했습니다. 아마도 제가 보기에는 아마 그 이 알바레스 선수는 멕시코계이기 때문에요. 지금 미국의 멕시코계 사람들이 많이 이민 가 있기 때문에 인기는 그 사실 골로프킨 선수보다는 알바레스 선수가 더 많죠. 그러나 경기 내용 면에서는 좀 골로프킨 선수가 우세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됐습니다만은 세 사람의 그 부심은 일 승 일 무 일 패로 결국은 무승부를 기록하게 됐단 말이죠. 좀 아쉬운 감이 있고요. 특히 뭐 우리나라의 에스비에스가 이제 중계를 했습니다만, 아, 시청률이 사 퍼센트밖에 되지 않았습니다. 지난 팔월 이십칠일에 있었던 세계 복싱 쇼, 저는 복싱 쇼로 보고 싶습니다. 어, 이 다섯 체급의 그 프로권투의 그 타이틀을 가지고 있었던 메이웨더 선수, 사십구 전 전승이었죠. 그리고 종합격투기 두 체급의 에, 이제 세계 챔피언이었던 그 아일랜드의 맥그레거 선수, 결국은 그 십 회 티케이오로 어, 결국은 그 메이웨더 선수가 차지했습니다. 그때 시청률은 십이 퍼센트가 나오는데 이번엔 사 퍼센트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. 좀 이만큼 에, 홍보가 좀 덜 되지 않았는가 이렇게 생각됩니다만, 이와 같은 그 이 세계의 복싱 대결은 결국은 무승부로 끝나고 말았습니다. 자, 이것은 어떻게 볼런지 말이죠. 그 유명호, 어, 이 더블유비에이 주니어 플라이급 십팔 차 방어전까지 했던 그 유명호 선수를 전화 연결해서, 어, 이 구월 십칠일 그 라스베가스에서 있었던 경기 그 내용을 좀 분석을 해보고요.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제가 보기에는 아마 그 이 다시 재대결을 해서 그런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만, 자, 유명호 선수 전화가 연결되고 있는데요.
네, 여보세요?
아, 유명호 선수 <laughs> 오래간만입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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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근데 우리 유명호 선수를 우리 회장님으로 불렀으면 좋겠습니까? 관장님으로 불렀으면 좋겠습니까? 아니면 선수로 불러줬으면 좋겠어요?
아, 편하게 하시면 됩니다. 예, 선생님.
어떻게 명칭하는 게 좋겠어요?
예, 편하게 하시면 됩니다.
<laughs> 저는 그래도 역시 옛날에 유명호 선수 이게 좋아요.
예, 저도 예, 좋습니다.
그게 좋죠. 아, 우리 회장님이고 이제 지금 관장님이신데, 자, 우리 유명호 선수는 지난 구월 십칠일 미국 라스베가스에서 있었던 그 미들급 통합 타이틀 매치 보셨잖아요.
예, 잘 봤습니다.
어, 어떻게 보셨어요?
예, 서로 세계 최고의 기량을 갖고 세계 최고의 그 강펀치를 가진 그, 어, 두 라이벌이 시합이 돼갖고 아주 흥미진진하게 재밌게 잘 봤습니다.
예, 골로프킨하고 이제 도전자인 알바레스.
예,
근데 제가 보기에는 골로프킨 선수가 좀 그 우세하지 않았는가 생각되는데, 부심 세 번은 일 승 일 무 일 패로 이렇게 에, 판결 내고 말단 말이죠.
예,
그래서 무승부가 되는데, 그건 어떻게 보셨어요?
예, 예, 예. 예, 전체적인 시합은 아, 골로프킨이 아, 장펀치를 많이 내면서 전체적으로 좀 유리하다고 저도 생각하면서 봤고요.
네, 네,
물론 그 알바레즈 반격도 만만치 않았기 때문에 어, 어, 좀 약간 판정은 좀 약간 어, 부심들이 하는 거기 때문에 좀 애매하긴 하지만 예, 좀 골로프킨이 좀 우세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 정도의 시합이었습니다.
네, 그렇죠. 네. 예, 그렇습니다. 저도 그렇게 봤고, 뭐 국내 팬들은 다 이제 우리 골로프킨 선수의 피가 한국의 피가 흐르니까 뭐 그런 것도 없잖아 있었는데, 실질적으로 보면은 그 외국의 그 기자들도 어, 그다음에 언론도 다 골로프킨이 이겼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그 이유는 왜 이렇게 무승부로 이렇게 판정을 내렸다고 생각하십니까?
예, 그렇습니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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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일단은 골로프킨이 좀 유리한 경기를 하긴 했지만 그 시합을 주최한 곳이 이제 골든보이 프로모션이라고요.
네, 네.
오스카, 아, 오스카 델라 호야라는 아주 유명한 영향력 있는 그 프로모터의 소속 선수가 알바레즈예요.
아, 그렇군요. 예, 예.
<laughs> 예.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또 거의 멕시칸이지만 거의 라스베가스가 주 무대이기 때문에 알바레즈 홈, 홈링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.
네.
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저지들도 채점하면서 조금 어, 알바레즈 쪽으로 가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.
예. <laughs> 근데 우리 저 유명호 선수는 지금 또 후배들 좀 양성하고 있잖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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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습니다.
근데 프로권투 세계는 그런 게 좀 많습니까?
아무래도 이제 빅매치다 보니까 승패를 가르는 것보다는 어, 무승부 시합으로 해갖고 나중에 한 번 더 이 선수들이 그 라이벌전을 또 한번 준비하려고 하는 그런 의도가 깊게 깔린 것 같기도 하고요.
네. 네. 예. 아, 그렇군요.
예, 예,
어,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종종 그래서 뭐 홈 어드밴티지 얘기를 많이 합니다만은 그 옛날에 그런 게 또 많이 많이 있었죠.
예. 그렇죠. 아무래도 이제 라이벌전은 팬들이 굉장히 그 기대하고 선호하는 시합들이지 않습니까?
네. 네네.
그 선수들의 시합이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좀, 좀 아쉬움을 남기면서 다음 시합을 또 기대하게 만드는 그런 프로모터들이 그런 상술도 깔려 있는 것 같아요.
네. 네. 예, 그렇죠.
예,
자, 그래서 뭐 이제 분명히 재경기 리턴 매치가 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만은 그 국내 프로권투가 지금 많이 지금 침체되어 있어요.
예, 예, 그렇습니다. 예,
어, 우리 그 유명호 우리 관장께서는 아마 이 대목에서는 굉장히 하실 말씀이 많을 것 같은데, 왜 그 우리나라 프로권투가 옛날에는 얼마나 그 인기 그 스포츠였습니까?
예, 예. 하여튼 옛날에는 굉장히 최고 인기를 누렸었지만 미래를 준비 못한 우리 저부터 시작해서 우리 권투인들이 미래를 준비 못했기 때문에 지금의 현실이 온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<laughs> 네.
하여튼 늦었지만, 많이 늦었지만 열심히 한번 뛰어보겠습니다.
네. 혹시 말이죠.
예,
필리핀에서는 파키아오 선수 지금 국회의원이면서 뭐 나중엔 대통령까지 되겠다 그러는 파키아오 선수를 갖다가 한번 국내에 불러들여서 프로권투 붐을 한번 일으키면 어떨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.
예, 예. 예, 지금 뭐 매니 파키아오는 상원의원으로 굉장히 바쁜 일정을 소화하고 있더라고요.
그렇죠. 예.
예, 물론 그런 선수 데려와서 그 매치업을 한번 한다면 굉장히 큰 이슈가 될 텐데요.
네. 네.
한번 예, 생각해 보겠습니다. 예.
아, 아직은 그런 계획은 없습니까?
예, 아직은 그런 계획은 아직 없습니다.
아, 그런 걸 그 권투인들이 한번 의논해 가지고 파키아오 선수를 갖다가 불러들여서 국내에서 빅매치를 한번 하면은 프로권투에 대한 관심이 많아지지 않을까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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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습니다.
그 옛날 좋았던 그런 그 프로권투 팬들을 갖다 다시 이제 그 이 링으로 또 경기장으로 이렇게 끌어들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되는데, 그 우리 유명호 선수는 지금 그 선수 몇 명이나 지금 그 이 육성하고 있습니까?
예, 예. 예, 저는 지금 동양 챔피언 두 명 하고요.
아, 동창배 두 명, 예.
예, 한국 랭커에 들은 선수들 여러 명 이렇게 같이 땀 흘리고 있습니다.
예. <laughs> 그래요.
<laughs> 예, 예, 예.
어, 그리고 우리 저 유명호 선수는 어떤 식당 하고 있죠?
예, 수원에서 식당도 하고 있습니다. 예.
어, 뭐 잘 된다고 얘기 들었는데.
예, 그냥 꾸준히 오래 하다 보니까 꾸준히 되고 있습니다. 예.
아, 유명호 선수는 정말 뭐 성격이 차분하고 아주 훌륭한 그런 그 우리 체육 기자들이 지금도 유명호 선수에 대해서 칭찬이 자자한데 아마 사업도 잘 되리라고 생각이 돼요.
아, 예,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예.
그래요. <laughs> 유명호 선수가 그 훌륭한 또 세계적인 그 세계 챔피언을 좀 많이 배출해 주시기 바랍니다.
예. 예. 예, 알겠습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열심히 하겠습니다.
또, 또, 그 이런 빅매치 있을 때 유명호 선수한테 여러 가지 얘기를 듣겠습니다.
예, 저, 예. 예. 예, 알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
예.
들어가세요.
수고하십시오. 예.
네네. 아, 유명호 선수하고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만은, 유명호 선수는 그 세계 프로권투 연맹의 그 이 명예전당에 그 장정호 선수와 함께 지금 어, 입회되어 있는 선수입니다. 더블유비에이 주니어 플라이급 십팔 차 방어전까지 하고 스스로 반납한 어, 그런 그 선수였습니다. 정말 대단한 아주 그 뭐 심성이나 이런 것이 훌륭한 그런 선수였습니다. 자, 이 골로프킨 선수는 챔피언이지만 그 대전료는 말이죠. 이 도전자 알바레스보다는 아주 적었어요. 천오백만 달러, 백, 그 칠십억밖에 받지 못했고요. 대신 알바레스는 좀 그 온 이번에 그 이 통합 타이틀 매치를 대전을 그 이 주선한 사람이 바로 알바레스의 이제 그 매니저인 호에라는 분이라서 그런지 그 알바레스가 받은 돈은 그 이 골로프킨보다는 오백만 달러가 더 많습니다. 이천만 달러, 약 이백이십칠억의 도전료를 받았으니까. 지난 팔월 이십칠일 같은 그 라스베이거스에 있었던 복싱 쇼, 여러분 다 아시는 그 메이웨더 선수, 그 프로권투에서 그 사십구 전 전승, 결국은 그 이 종합격투기 선수였던 아일랜드의 맥그리거 선수를 갖다 십 회 티케이오로 꺾었죠. 그래서 이제 오십 전 전승으로 결국은 세 번째 은퇴를 했습니다만은 지금 흘러나오는 얘기는 말이죠. 이제 골로프킨 선수와 그 다음에 알바레스와 재대결을 해서 이긴 선수가 메이웨더 선수와 또 할 것이다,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이거야말로 진정한 이제 프로권투의 이제 세계 복싱 대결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, 뭐 이렇게 해서 이제 에, 스포츠 팬들에게, 특히 이제 프로권투 팬들에게 이제 어필이 되는 것이고요. 그런 겁니다. 정말 그 시청률이 사 퍼센트밖에 안 된다. 지난번 그 복싱쇼, 결국 메이웨더 선수하고 이제 이 맥그리거와의 그 경기에서는 십이 퍼센트가 나오는데 굉장히 시청률이 낮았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우리나라가 왜 이렇게 스포츠가, 어, 그전엔 굉장히 그 시-, 그 인기 있는 그런 그 프로그램이었습니다만 굉장히 그, 예, 외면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좀, 좀 걱정이 앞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 이번 그 구월 십칠일에 있었던 복싱 대결에 미국의 이에스피엔은 아주 그 골로프킨 선수가 이겼는데 이걸 무승부로 한 거에 대해서는 아주 혹평을 했네요. 그 복싱의 부패한 면을 보여줬다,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. 이것은 흥행을 의식한 것이다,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미국의 통계사인 그 컴퓨복스가 그 이제 컴퓨터로 이제 그 이 조사한 걸 보면은 골로프킨 선수가 칠백세 번을 펀치를 냈, 그 던졌습니다. 그것이 이제 도전자 알바레즈 선수의 몸에 맞은 것이 이백십팔 볼 맞았어요. 그리고 도전자인 알바레즈 선수가 펀치를 낸 것이 오백다섯 번을 그 펀치를 내서 이 골로프킨 얼굴과 그 몸에 맞힌 것이 백육십구 번입니다. 그 이런 걸 보면 통계로 보면은 역시 골로프킨 선수가 우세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러나 주심, 부심 세 사람, 주심은 판정하지 않습니다. 경기 운영만 하고요. 부심 세 사람은 일 승 일 무 일 패로 결국은 무승부로 어, 아마 어, 나중에 언제 될는지는 모르겠습니다. 몇 개월 후에 재 대결을 기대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<laughs> 생각이 됩니다. 여하튼 좀 아쉬운 그 한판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. 자, 다음 이 시간에는 지금 그 우리나라 축구가 월드컵 축구가 구 회 연속 그 월드컵 축구 내년 유월 십사일부터 러시아에서 열리는 월드컵 축구 어 이제 본선에 진출하지 않았습니까? 근데 이제 이 슈틸리케 감독에 이어서 이제 신태용 감독이 두 경기를 했습니다만은 그 이란과 우즈베키스탄과 두 경기를 했습니다. 영 경기로 비겼죠. 그러다 보니까 신태용 감독의 경기를 미치면 어떻겠다 이래가지고 히딩크 감독을 다시 감독으로 하자 이렇게 얘기가 돼가지고 뭐 청와대에 청원을 내고 뭐 그러고 야단 났습니다. 그래서 요즘에 또 스포츠의 빅 이슈가 바로 우리나라 월드컵 축구 대표팀 감독 히딩크 감독을 다시 그 감독으로 내세워야 되는 건지 뭐 이런 문제를 가지고 그 다음 주 이 시간에 전문가와 함께 <laughs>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시청자 여러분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만 다음 주 이 시간에 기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여기서 줄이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